당신의 제조공정시스템 서버 구성은 어느 쪽이어야 할까요?
단독 서버 구성을 선택해. 돈도 없는데 서버 한 대면 충분하지.
이중화 구성을 선택하세요. 장애 때문에 제조공정 시스템이 멈추는 것보다 마음 편할걸요?
여기는 제조업체 A사 제조공정 시스템이 운영 중인 현장입니다. 갑자기 직원들이 당황한 것 같은데요. 무슨 일이 난 거죠? 이런 갑작스런 장애 발생으로 심장과도 같은 서버가 멈춘 것 같네요. 제조공정 라인도 직원들의 움직임도 정지 상태에 빠졌습니다. 아, 이거 어떻게 하나요? 서버를 한 대만 운영 중이었네요. 하드웨어 장애인지 소프트웨어 장애인지 대체 원인이 뭔지 파악을 못하고 있습니다. 서버를 한 대만 썼으니 이 모양이죠. 이거 복구 못해서 현장은 난리 났겠는데요. 제조공정 라인은 멈춰 있는데 복구 시간은 계속 지체되고 중단으로 인한 손실 비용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습니다. 장애 터지면 망한다더니 정말로 망하셨네요.
여기는 제조업체 B사 제조공정 시스템이 운영 중인 현장입니다. 이 현장은 서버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볼까요? 이곳은 미리 이중화 구성을 해두었군요. 말씀드리는 순간 서버에 문제가 발생했나 봅니다. 장애를 감지하고 대기 서버로 자동 전환되는군요. 현장의 제조공정 라인이 잠시 멈추는 듯 하더니 다행히 서버 장애에도 아무 지장 없이 정상 작동되고 있습니다. 역시 안정적인 시스템 운영의 비결은 이중화였네요. 그나저나 여기 이중화 솔루션은 뭘 쓴 건가요?
장애로부터 데이터 손실과 금전적인 피해를 막을 방법은 국내 1위 HA솔루션 MCCS 뿐입니다. 제조공정 시스템을 운영하면서 단독 서버를 사용 중이시라면 이제는 이중화해야 할 때입니다.